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양산자이 파크팰리체 왔습니다. 총 몇 세대예요?
842세대입니다.
842세대.
네.
입주가 언제죠?
입주는 28년 7월 예정이고요.
28년 7월 입주 예정.
네.
평형이 어떻게 돼요?
평형은 32평이랑 지금 45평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32평, 45평. 숫자로 보면 84랑 120.
네.
중요한 건 이제 가격 아니겠습니까?
네.
84가 얼마예요?
84 같은 경우에는 4억 중반부터 5억 초반까지 있습니다.
저 그러면은 120은 45평 얼마입니까?
6억 후반부터 7억 중반까지 있습니다.
이게 평당 약 얼마죠?
1,400만 원대로 보시면 됩니다.
1,400만 원대.
네.
그리고 지금 좀 특이한 게 요거는 뭐예요?
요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아파트 바로 앞에 웅상 센트럴파크라고 해서 실내 체육관, 그리고 족구장, 농구장, 그리고 물놀이장 해서 안에 시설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네. 네. 오.
그럼 입주 전에 만들어지니까 입주하게 되면 모든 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 위치를 간단하게 보면 설명해 주실래요?
네, 여기가 저희 아파트고요.
예. 예.
그 바로 앞에 보시면은 웅상 센트럴파크가 27년도에 이제 지어질 예정이고요.
아까 봤던 거.
네, 그리고 저희 아파트 바로 앞에 450m 거리에 이제 도보 가능한 평산초가 위치해 있습니다.
예, 예. 좋아요. 초품아.
네, 마트는 700m.
마트는요? 이것도 걸어가지네.
네, 도보로 가능합니다. 네, 그거도 계획되어 있고요.
불빛공원도 계획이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원이 또 바로 앞에 있네요.
네네, 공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 공원이 좀 잘 돼 있네요.
네네.
학교도 가깝고.
네, 지금 저희 아파트의 최대 장점이 웅상 센트럴파크랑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산에서 울산까지 총 47.6km로 해서 11개 역으로 해서 지금 철도가 나져요.
예, 예. 예. 이거는 뭡니까? 예. 네.
네, 부산에서는 노포동부터 울산까지는 KTX역까지 해서 지금 이렇게 광역철도가 31년도에 개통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팀장, 여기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됩니까?
계약 조건은 5%로 진행합니다. 1차 계약금 1,000만 원.
중도금 무이자고 확장비는요?
네. 확장비는 별도로 있습니다. 타입별로 다르고요.
별도로 따로 있네.
네.
아쉽게도.
네.
좋아요. 여기 와서 한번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 유영미 팀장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전화주세요.
좋아요. 유영미 팀장을 찾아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특별한 혜택을 드릴 겁니다.
계약을 하면 준다는 말이죠.
네, 계약을 하셔야 되죠.
시크릿 혜택 팀장님만의 84A 타입 얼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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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억 중반부터 5억 초반까지 있습니다.
1400만 대인가요?
네, 1,400만 원대부터입니다.
좋아요. 그러면 여기가 A 타입이니까 뭐 판상형 포베이겠죠?
네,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신발장이고요.
네.
예, 이쪽은 팬트리 공간입니다.
아, 팬트리가 크게 있네요.
네, 네,
입구에. 역시 자이. 자이 작게 있으면 섭섭하죠.
네. <laughs> 이쪽은 공용욕실.
고급스럽게 있고.
네.
예.
그리고 첫 번째 자녀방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방.
네.
아, 조금 넓은 것 같다, 옆으로.
네, 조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저 붙박이장도 요래 있네.
네.
여다지로.
네.
미다지 아니고.
네.
예. 자, 요래 나오면 자녀 두 번째 방.
네, 자녀 두 번째 방입니다.
네.
첫 번째 방보다 조금 더 큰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넓네요. 조금 더 넓고.
네네.
오, 거실 개방감 좋은데요?
네, 네네.
예, 예.
지금 개방감이 좋게 느껴지는 거는 저희 지금 창을 보시면 예, 유리 난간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훨씬 좋습니다.
네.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아트 월 같은 경우 저희가 이탈리아산으로 해서 포세린 타일을 이렇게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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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짜로 주네요.
예, 이건 기본입니다.
이탈리아산을.
네네.
이게 클수록 비싸잖아요?
그렇죠.
이거 공짜.
네, 공짜.
이탈리아산.
네.
주방도 옆으로 엄청나게 넓게 잘 돼 있네요. 예, 예.
네네. 지금 32평인데요. 주방을 보시면 거의 40평형대 주방으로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넓습니다.
좋아요. 그 여기 6인용 식탁 놔도 공간 남아 돌고.
네네. 지금 보시면 창이 두 개나 있죠?
아, 양쪽으로. 예.
그래서, 예, 그러면서 맞통풍까지 되니까, 네, 환기도 잘 되고 채광도 좋고.
환기가 진짜 잘 되겠어요. 좋아요. 아, 이쪽은 이제
팬트리 공간입니다.
주방 팬트리로.
네, 주방 팬트리. 지금 여기 보시면 주방의 벽 같은 경우에도 이탈리아산 포세린 타일로 설치를 해드립니다.
예. 이거는 뭐예요?
이거 상판 같은 경우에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지금 상판을 마감하고요.
아, 기본으로 주고.
네네.
아, 진짜 좋은 거 많이 주네요.
네.
여기가 지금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데 서비스 면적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앞만 봐도.
네, 서비스 면적을 많이 받아서 32평인데 실사용 면적은 36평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넓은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오. 안방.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은 이제 저쪽에 발코니 있고, 저기는 뭐예요?
네. 에어컨 실외기실.
아, 실외기실하고 대피실 같이 돼 있네.
네. 네네, 같이 되어 있습니다.
좋아요. 가면은, 예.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드레스룸.
오, 크네.
네, 크고 그리고 창이 있어서 맞통풍.
네. 안방 드레스는 크다, 진짜. 네.
네네, 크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스타일러가 들어가 있어서 이 공간까지 빼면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아, 예. 여기도 한 뼘 정도 더 넓은 느낌.
네.
포세린 바닥 타일로 마감을 해놨네.
네, 포세린 바닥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좋아요. 팀장님, 이거 혹시나 계약까지 했을 경우 누구를 찾아야 돼요?
네. 저 유영미 팀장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는 특별한 혜택을 드릴 거거든요.
계약 안 해도 줘요?
아니요, 계약하셔야 드립니다. <laughs>
그러니까 편하게 오시는데 혹시나 계약까지 했을 경우 팀장님만의 특별 혜택이 있다는 말이네요.
네. 네, 네.